안녕하십니까. 오늘 학습 내용은 엑셀에서 셀의 너비, 즉 열의 너비와 행의 높이를 조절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고자 합니다. 워크시트에서 열 너비는 문자의 수를, 행 높이는 글꼴의 크기를 나타내는데, 열 너비는 영문자 여덟 자를 입력하는 팔 점 삼팔 포인트를, 행의 높이는 십삼 점 오공 포인트의 기본값이 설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데이터를 입력하다 보면 데이터의 양이 너무 많아 열이 좁을 때도 있고, 글꼴에 비해 행의 높이가 너무 낮거나 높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셀은 사용자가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행의 높이와 열의 너비를 변경하는 방법은 세 가지 방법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그 첫 번째는 마우스를 이용하여 변경하는 방법과 리본 메뉴를 이용하여 변경하는 방법, 끝으로 바로가기 메뉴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각각의 방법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알아봅니다. 마우스를 이용하여 열 너비와 행 높이를 변경할 때는 열 머리글과 행 머리글을 이용합니다. A열의 너비를 변경한다면 A열과 B열의 경계선에 일 행의 높이를 변경하고 싶다면 일 행과 이 행의 머리글 사이의 경계선에서 마우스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현재의 너비와 높이가 표시되는 숫자가 나타나는데 이를 스크린 팁이라고 합니다. 이 스크린 팁의 수치 변화를 살펴보면서 크기를 늘릴 때는 오른쪽이나 아래쪽으로, 크기를 줄일 때는 왼쪽이나 위쪽으로 마우스를 드래그하여 변경합니다. 여러 개의, 여러 개의 열 너비와 행의 높이를 한꺼번에 변경할 때는 먼저 열과 행의 범위를 지정한 후 마우스를 드래그하여 조절합니다. 만약 칠 행부터, 아, 삼 행부터 칠 행까지 모두 십구 점 오공 크기로 행 높이를 변경하고 싶다면 삼 행부터 칠 행까지 행머리글을 드래그하여 지정하고 지정된 범위 내의 경계선에서 마우스를 클릭한 후 스크린 팁에 나타나는 크기의 변화를 확인하면서 드래그하여 변경합니다.
앞 슬라이, 슬라이드에서는 셀의 너비와 행의 높이를 변경하는 일반적 이론을 알아보았고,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주민등록 인구 현황이라는 데이터를 가지고 행의 높이와 열의 너비를 넓히거나 좁히는 과정을 알아봅니다. 먼저 각각의 셀을 하나하나씩 변경하는 방법과 원하는 셀을 한꺼번에 변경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먼저 구분 칸인 A열을 넓혀봅니다. A열과 B열 사이 경계선에서 마우스를 클릭하면 열 너비를 나타내는 숫자가 나타나는데, 이를 보면서 칸을 넓히려면 오른쪽으로, 좁히려면 왼쪽으로 드래그합니다. 그리고 한꺼번에 열의 너비를 넓히거나 좁히려면 먼저 대상 셀을 모두 블록으로 설정하고 블록이 설정된 셀 위 경계선에서 클릭을 하고 나타나는 스크린 팁을 보면서 조정을 합니다. 마우스로 열 너비와 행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 슬라이드에서는 열 너비를 조정할 수 있는 포인트가 붉은색 원으로 표시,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행의 높이 조절은 어떻게 할까요? 열의 너비 변경과 같이 행과 행 경계선에서 마우스를 클릭하면 행의 높이가 스크린 팁으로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숫자를 보면서 행의 높이를 늘리려면 아래쪽으로, 좁히려면 위쪽으로 드래그하면 높이를 확인하면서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열의 너비와 행의 높이를 변경할 수 있는 방법으로 리본 메뉴를 이용하여 변경하는 것은 앞에서 살펴본 마우스로 변경하는 방법이 훨씬 쉽고 빠르고 빠르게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보고자 하는 메뉴를 사용하는 빈도는 높지 않습니다. 그러나 변경해, 변경해야 할 크기가 명확하게 정해져 있을 때 사용하면 매우 편리합니다. 리본 메뉴를 사용하는 방법은 리본 메뉴, 리본 메뉴에서 홈 탭에서 셀 그룹을 선택하고 서식 도구를 클릭하면 나타나는 메뉴가 행 높이, 열 너비, 행 높이 자동 맞춤, 그리고 너비 자동 맞춤에서 행 높이를 변경하고자 하면 행 높이를, 열 너비를 조정하고자 하면 열 너비를 클릭하면 각각 현재 행의 높이와 열의 너비가 대화 상자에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숫자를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거나 엔터를 클릭하면 대화 상자의 숫자만큼 너비와, 너비와 높이가 조정됩니다. 빠른 메뉴는 다른 말로 바로가기 메뉴라고도 하는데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누르면 나타난 메뉴가 있는데 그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메뉴가 나타납니다. 열이나 행의 넓이를 조정하려는 경우에 행머리글이나 열머리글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 나타나는 메뉴에서 열 너비나 행 높이를 선택하면 나타나는 대화 상자에서 원하는 숫자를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면 열이나 행의 높이가 조정됩니다. 오늘은 엑셀에서 비교적 간단한 행의 높이와 열의 너비를 변경하는 내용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학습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